아침 이슬에서 주문했던 옥광밤이 도착했습니다. 음, 처음 주문을 하였는데 이렇게 포장이 깔끔하고 첫인상이 참 좋습니다. 여기 대추즙도 덤으로 있고요. 또 이렇게 안내문인가요? 있습니다. 옥광밤 네, 팔백 그램 곱하기 네 봉 맞습니다. 모두들 호평을 한 후기글을 읽고 주문을 하였는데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보니 밤이 참 굵고 아주 최상품으로 보입니다. 네, 기분 좋은 아침 이슬 옥광밤이었습니다. 이제 밤을 삶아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